하루가 다르게 빠지는 머리숱이 고민인 분 제 주위에도 꽤 됩니다.
현대인의 말 못할 고민인 탈모. 이 고민을 싹 감싸줄 오늘의 고수를 만나러 왔습니다. 남부럽지 않은 풍성한 머리숱. 각양각색의 헤어스타일이 제작진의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이 가발을 만든 금손의 주인공. 고수님, 어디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맞춤 가발 스타일링의 고수 김소연 대표를 소개합니다.
<laughs> 어서 오세요. 애쓰셨어요.
일 대일 서비스, 백 퍼센트 예약제로 운영되는 고수의 가게를 이십 년째 이용 중이라는 고객.
마음 같아서는 저도 편하게 오픈하고 싶지만 이걸 쓴 이유가 있답니다.
이십 대에 탈모가 시작된 김철민 씨는 일찍이 가발 착용을 시작했다는데요.
어,
강산이 두 번 변하는 시간 동안 가발을 착용했어도 여전히 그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답니다.
제가 군에 있었잖아요.
맞아, 맞아.
친가 쪽 가족들은 알고 저희 처가 쪽 가족들은 몰라요.
네.
아내분은 아시죠?
그죠? 예, 거기는 이제 제가 결혼하기 전에 음, 오픈하고 사실대로 말하고 결혼했죠. 근데 만약에 제가 이걸 하고 있지 않은 상태였으면 아마 만남 자체가 안 이루어졌을 거예요.
이른 탈모로 자신감을 잃고 위축되기도 했었다는 김철민 씨. 하지만 고수를 만나고부터는 만족스러운 일상을 보내고 있다는데요.
그래서 지금 집은 되게 먼데 멀어도 음. 여기까지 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거죠. 이거는 실력자한테만 받아야 되는, 실력 없는 분한테는 절대 받을 수가 없는.
계좌번호를 주세요.
<laughs>
<laughs> 오늘 이게 입금이 필요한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아니, 아니, 어,
<laughs> 흰머리 조금 자랐으니까 염색 오늘 좀 하실게요.
네.
이제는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이십 년 단골 손님과 고수. 가발 탈착부터 이발 염색까지 알아서 척척. 고객 맞춤형 관리를 제공하는 모습인데요. 그중에서도 세척은 가발의 수명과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과정이랍니다.
몸에 닿아 있는 그 망들이 땀이나 피지 때문에 오염이 되는 거거든요. 샴푸를 하실 때는 망이랑 이 안쪽 자재 위주로 샴푸를 하시고요. 모발 쪽은 가볍게 먼지 털어내 주신다 정도로 샴푸를 하시면 되세요. 뜨거운 열 피해 주시고 찬바람으로 아니면 선풍기 바람, 그러니까 망 안쪽 두피에 닿는 부위를 말려주시고 모발 쪽은 최대한 괴롭히지 않는 거. 그게 일단 제품의 수명을 늘리는 거.
자연스러운 스타일링을 위해 마지막 손질까지 정성을 다하는 고수.
예뻐집시다.
이 맛 아닙니까?
가발을 부착하는 데 쓰는 약품도 세심하게 선택했다는데요.
요거는 이제 인체용 실리콘이에요. 인체에 무해한 약품이십니다.
이발부터 가발 손질까지 전 과정이 고수의 손길을 통해 이루어지는 맞춤 가발 스타일링. 과연 고객의 스타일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완전히 달라진 모습, 자신감도 확 올라간 듯하죠?
아들 한결같이 네, 만족합니다.
환하게 웃는 고객의 모습은 고수에게는 가장 뿌듯한 순간인데요.
하루 종일 사무실에 있으면서 얻는 기쁨이에요. 예, 가발 만지고 뭐 이러면서 들어오실 때 나가실 때 느낌이 확실히 다르고 표정도 달라지시고 하시니까 거기에서 받는 에너지가 저는 굉장히 커요. 기뻐요. <laughs>
이어서 첫 방문 고객을 맞이하는 고수.
여기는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저 소문 듣고 왔습니다. 일단
<laughs> 아, 소개랑도 받으셨구나.
여러 개 하라고 다니니까 솔직히 고정 시간이니까 또 이제 머리 감을 때가 자주 엉클어져 가지고 그래서 탈부착식으로 하려고 생각하고 왔습니다.
맞아요. 네네네. 네. 음, 또 가발 자체는 지금 좀 짧으신데 그 연결 부위나 이런 부위들도 그렇고 갖고 계신 모발보다 조금 더 손상된 그런 부분들이 좀 보이세요.
음, 음, 음.
아주 옛날 탈모 되시기 전 사진 혹시 갖고 있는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여기가 조금 올라와 있으신 두상이세요. 그래서 숱이 많이 넣거나 그러면 그 유독 더 돋보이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감안해서 그렇게 지금 본머리도 약간 컬기가 좀 살짝 있으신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해서 제작을 해드릴게요.
면밀한 상담을 통해 두상의 모양과 모발 형태를 정확하게 파악한 후 그에 맞는 가장 자연스러운 가발을 선정하는 것이 고수의 비결이랍니다.
여기가 좀 밀려요.
이발과 염색을 마친 고객이 잠시 힐링의 시간을 갖는 사이 고수는 작업실에서 분주하게 가발 스타일링에 나섰는데요. 가발 일을 하기 전에는 미용사로 일했다는 고수는 미용 경력만 올해로 이십칠 년이 된 베테랑이랍니다. 그렇게 고수의 손길을 거쳐 스타일링을 마친 가발이 완성됐는데요. 과연 고객의 모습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가발 교체 효과, 여러분도 느껴지시나요?
제가 요구는 했지만 그래도 저희 머리에 맞게끔 너무 멋있게 해주셔서 정말 만족합니다. 넓은 공간도 혼자 쓰다 보니까 진짜 저만의 공간에서 저만의 스타일을 대동해서 이런 걸 하는 것 같아서 정말 만족합니다.
그런데 고수는 어떻게 가발업을 하게 된 걸까요?
음, 미용을 하고 있었는데요. 아빠가 사십 대 요때부터 이제 탈모가 좀 되셨는데 저한테는 제일 멋있는 아빠셨거든요. 근데 탈모가 되셔서 머리숱이 빠지면서 조금 안 멋있어지시더라고요. 가발 업체가 하나 있었어요. 그 업체에 취직하게 되면 어, 아빠 가발을 좀 싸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입사를 하게 됐는데 그게 어느덧 벌써 이렇게 시간이, 긴 시간이 흘렀네요. <laughs>
그렇게 가발 회사에 입사해 이십 년이 넘는 근무 기간 동안 단 한 번의 무단 결근 없이 성실하게 직장 생활을 해왔다는데요. 하지만 그 생활을 끝까지 이어가지는 못했답니다. 떠밀리듯 고객에게 끊임없이 영업해야 하는 일이 고수에게는 큰 부담이었기 때문인데요. 실적의 압박에서 벗어나 손님과 호흡을 맞출 수 있는 지금이 더 행복하다는 고수.
일로만 보면 아마 이렇게 깊은 긴 시간 동안 유대 관계를 가지면서 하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고요. 머리를 만들어 드리고 스타일을 만들어 드리지만 거기에 숨어있는, 숨겨져 있는 이 고객님의 그 원하시는 스타일에 대한 욕구, 그러니까 뭐 부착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도 고객님들의 생활 전반적인 거를 파악하면서 그거에 맞춰드리니까 그래서 쭉 그냥 믿고 맡겨주시는 것 같아요.
미용 경력 이십칠 년 차인 고수에게 물었습니다. 탈모 예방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집에서 하실 수 있는 탈모 예방은 일 번이 샴푸입니다. 샴푸. 꼼꼼한 샴푸. 지문을 이용해서 두피에 상처가 나지 않을 정도 지문을 이용해서 정말 한 삼 분 정도는 충분히 마사지하고, 그 마사지는 혈액 순환을 하게 하는 거고, 그리고 미지근한 물로 샴푸를 하는 거는 안쪽 모낭 주머니에 차 있는 노폐물을 바깥으로 빠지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샴푸하고 빗질했는데 정말 이렇게 한 막 백 개 이렇게 빠져 있다 보면 요거는 정말 진짜 전형적인 탈모거든요. 병원이나 이런 데에 가셔서 진료도 받으시고 빨리 진단받고 빨리 대처하시는 게 좋긴 하시죠.
고수의 하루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작업실에 남아 열심히 가발을 손질 중인데요.
아니, 지금 가발에 흰머리를 일부러 넣는 거예요?
어, 흰머리를 조금 더 원하시는 고객님이셔서 흰머리를 조금 더 보강을 하고 있어요.
어,
연세가 있으신 저희 브이아이피 고객님이신데 흰머리가 좀 더 있는 게 좋으시다고 연락이 와서 조금 더 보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응.
고객의 취향과 나이에 따라 연출할 수 있는 가발 스타일은 무궁무진하다는데요. 어쩐지 중후한 멋이 느껴지는 건 기분 탓일까요? 그렇게 스타일링을 마친 가발을 들고 출장길에 오른 고수. 아니 근데요, 아무리 브이아이피 고객이라 하더라도 직접 가발 배송까지 하다니요. 어떤 고객인지 궁금해지는데요.
안녕하세요. 저 왔어요. <laughs> 음, 옷이랑 많이 폈네.
아, 그래.
<laughs>
음.
아니, 두 분 엄청 친해 보이시는데요?
<laughs>
네, 저희 아빠세요. 제가,
아버지세요?
예, 예, 예.
네, 제가 제일 사랑하는 첫 번째 남자.
아이, <laughs> 어?
<laughs> 여기서 한번 써볼까? 사람들 있는 데서? 응.
아이, 머리가,
특급 브이아이피 고객인 아버지를 위해 정성껏 손질한 맞춤 가발을 보여드리는 고수.
따님이 이렇게 가발 맞춰가지고 오면은 어떠세요?
아, 정말 기분이 좋지요. 이, 이 머리가 없는 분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아, 그럼.
이제 머리 쓰면 이제 환갑 넘으신 걸로 되는 거야.
아이, 아유, 저 오십 대로 보여야지.
<laughs> 응.
<laughs> 오십 대.
<laughs> 아빠 딸이 오십 대야. <laughs>
아버지에게 직접 가발을 씌워드리는 고수. 이번에도 고수가 성공적으로 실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오십 대 됐네, 오십 대.
어머, 오십 대가 되셨는데?
<laughs> 그래, 그래.
어머.
스타일이 달라지니 안색까지 확 밝아졌습니다.
야, 아빠 장가가도 되게 생겼다, 야. 십 년은 젊어진 것 같은데?
어, 아빠 장가 보내? <laughs>
멋져요. 원래다가, 원래 멋진 데다가 가발을 한 게 더 멋져.
딸 덕분에.
왜 그러지? 우리 딸내미 자꾸 그런 얘기를 해.
가발을 통해 웃음과 자신감을 되찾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사명감을 느낀다는 고수.
출발 자체가 아빠 때문에 출발한 거기 때문에 가족이라는 생각으로 항상 만나고 있어요. 제 그 마음이 또 머리에 전달이 되면 또 예뻐지시거든요. 예뻐지시고 또 행복해 하시는 모습 보면서 또 제가 얻는 행복도 굉장히 크고요. 음, 가발을 너무 음, 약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우, 오늘 이마 덥네. 어우, 오늘, 오늘 벗어야겠다. 응? 오늘은, 오늘은 좀 벗어도 되겠어. 뭐가, 뭐가 어려울까요? 이거 어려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음, 그냥 소품 하나입니다. <laughs>
고수의 손끝에서 탄생하는 건 가발이란 이름의 자신감이 아닐까요? 모든 사람이 당당하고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고수의 열정은 계속됩니다.